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아침에 닭하고 토끼 밥을 주려고 왔는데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여기 토끼 굴이 어제 저녁에 어두무리 하기 직전에 이거를 다 막아서 꼭꼭 다져서 해놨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침에 와보니까 이 굴이 뚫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막 또 영상을 찍는데 또 이 어미 토끼가 지금 왔습니다. 왔는데 이제 아마 이 속에 아기 토끼가 이제 호흡을 해야 되니까 이제 구멍을 좀 열어 놓은 것 같은데 이 속이 정말 궁금합니다. 여기가 한 삼 미터 이상 넘게 들어갔는데 또 제가 마침 또 영상을 찍으니까 또 이렇게 또 와서 굴 입구에서 지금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. 요게 요 땅굴 파고 아기 토끼를 한 어미 토끼인데 왔다가 또 금방 갔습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이제 입구를 구멍 막은 거를 이렇게 열어 놓게 되면 이제 산소가 들어가서 이제 아기 토끼들이 호흡하는데 지장이 없게끔 만들려고 했는지, 아니면 좀 땅굴 속도 공간이 많이 있으니까 아기 토끼들은 음, 숨 쉬는 데는 큰 지장이 없나 보더라고요. 조금 이게 커가지고 이제 활동을 할 때는 이제 구멍을 뚫어 놓는데 지금도 한 칠, 팔 일 됐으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어리, 어린 거보다는 조금 컸을 테니까 이제 공기 들어가, 들어가라고 열어놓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또 저녁에 이거를 다시 또 구멍을 흙을 파서 또 메꾸려는지는. 일단 하여튼 또 이렇게 열어놓은 거 보면은 날씨가 오늘은 좀 따뜻하니까 이 이제 바람이 들어가도 저 속에 깊이 들어있는 아기 토끼들이 얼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열어놓은 것 같은데, 이따 또 저녁 때 날씨가 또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또 이 구멍을 막으려는지 한번 제가 두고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침밥을 주러 왔다가 이렇게 구멍을 다시 또 뚫어 놔 가지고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